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장학일 목사입니다. 세상은 급변하고 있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데 이 나라의 모든 지도자들이 세상에 변화되는 것을 따라가지 못하고 우물 안에 개구리같이 그냥 아웅다웅하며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답답하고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제 처처에서 기근과 지진, 그리고 전쟁, 난리와 난리, 민족과 민족이 다투는 이런 시국 앞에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있을 때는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질 거냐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신을 바싹 차려야 할 내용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몇 번에 걸쳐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의 시대가 왔고, 그 다음에 디지털 아이디 시대가 이제 지나서 이제 오늘은 어떤 시대로 가느냐 하면 스마트 시티 시대로 가는 것입니다. 이 스마트 시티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이 정보통신기술이나 빅데이터나 그리고 AI 인공지능, 그 다음에 이 스마트 시티는 정말 사람이 모든 디지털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이제 밥 해 먹는 것도 다 전화로 다 할 수 있고 불도 켤 수 있고 에어컨도 켤 수 있는 IoT 시대, 사물 인터넷이죠. 그래서 이 도시가 이제 하나의 인프라가 되어지는 융합 도시로 인프라가 되어지는 그런 것이겠죠. 그래서 이 스마트 시티라고 하는 것은 도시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의 그 삶을 높이는 도시가 바로 스마트 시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마트 시티를 정의를 하자고 하면 그 도시 운영에 디지털 기술을 통합해서 교통이라든지 환경, 그리고 에너지, 행정, 또 치안 등 모든 분야를 효율적으로 지속 관리하도록 하는 것이 스마트 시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적용 기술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교통이 이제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갖춰서 실시간 버스가 지금 어디 오고 있는데 위치도 알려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 지역 안에서는 자율주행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자율주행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갖춰지게 되고, 미세먼지를 체크해서 정화도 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수질 감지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태양광과 연계해서 이제 모니터링도 하게 되고, 스마트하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새롭게 바꾸어 가면서 헬스케어도 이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가로등이라든지 또 모빌리티라든지 이런 것을 함께 공유하면서 지내게 되는 그런 도시를 우리는 스마트 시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첨단 지능형 도시다. 스마트 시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첨단 지능형 도시다. 그러니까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도시의 그 효율성을 높이고 시민들이 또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지속 가능한 도시를 얘기할 때 스마트 시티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측면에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의 각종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그걸 분석하고 그리고 사람이 개발하는 그 첨단 기술을 적용해 가지고 교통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의료 안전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화장실에서 소대변을 봐도 이게 병원하고 연결돼서 거기서 다 모든 게 체크가 되어지는 아주, 그래서 이분이 지금 병이 있는지 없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 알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첨단의 그 지능형 도시가 세워지는 거겠죠. 그래서 스마트 시티의 핵심 요소가 뭐냐면 첫째가 네트워크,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도시 그리고 서비스에 사용할 데이터를 수집하고 통합관리하고 계속 모니터링을 하게 되고, 또 연결성은 정부와 주민 그리고 기업 등 모든 요소가 서로 이 스마트 도시와 연결하게 되고, 그리고 개방형 데이터, 공공 데이터를 주민에게 공유해줘서 서로 나누고 정보를 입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시티에 적용되는 기술을 보면은 거기에 나오죠. 블록체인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그 전자화폐 CBDC라든지 디지털 ID, 우리의 모든 정보라든지 모든 것을 다 공유할 수 있잖아요. 그런 보안이 필수적이죠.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그래서 모바일 신분증이라든지 행정 서비스가 보장되고, 그 다음에 금융거래라든지 의료, 복지, 민원 등 이런 업무가 이 자체 안에서, 스마트 시티 안에서 다 자생적으로 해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돼 있어서 데이터를 분석하여서 문제 해결을 하게 되고 최적화된 도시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CCTV를 분석하고 범죄를 예측하는 거, 인공지능이 또 교통량을 분석해서 신호를 제어하고 또 쓰레기 수거 경로를 최적화시켜서 탄소 배출량을 감소시킨다든지, 그리고 클라우드 시스템을 우리가 구축을 해서 그래서 하여튼 모든 게 삶에 유익하고 살기 좋게 하는 그런 일들을 만들어 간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사물 인터넷 IoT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로 연결된 모든 장치, 차량, 제품들이 다 있는데 그 스마트홈에는 가전도 가동할 수 있고 전등도 켤 수 있고 냉난방도 가능하고 또 웨어러블 장치, 위치, 의료 이런 것도 다 하고 자율주행 차량도 있고 교통통제, 정보, 실시간 교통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에 상당히 자율주행도 되고 앰뷸런스도 그 마을에 수시로 이렇게 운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있고, 그러니까 상당한 첨단의 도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도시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에너지 안전을 위해서 지속 가능하게 안전한 삶, 자연재해 예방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지진 감지를 하고 이게 인공지능으로 홍수 경보도 내리고 에너지 초효율화해서 초절전 이런 것도 이뤄서 smart grid라든지 신재생에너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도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 이 스마트 시티의 문제점이 뭐냐? 이게 이제 중국 최대 IT 기업인 그 텐센트가 6조 4천억 원을 투입해 가지고 중국 선전시 다천만 지역에 조성하고 있는 첨단 스마트 시티입니다. 이게 자그마치 6조 4천억을 투입해서 중국의 이 스마트 시티를 지금 짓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어떤 것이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디지털 감시를 하면서도 통제 사회가 되는 거예요. 모든 디지털 빅데이터가 정부에 의해서 다 관리되고 통제가 되니까 이 도시 안에 들어가면 이동도 제한할 수 있어요. 이게 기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디가 우리가 코로나 때 어디 못 가듯이 이렇게 가능하고, 그 스마트 시티 내 AI에 의해서 CCTV 센서가 있고요. 다 보게 되지. 안면 인식 등의 식별로 개인의 사생활 침해가 불가피하게 되고요.
편리하고 효율적인 이면에는 숨겨진 정부의 효율적인 주민 감시를 할 수 있고 통제를 할 수 있는 전략이 이 안에 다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려고 그래도 이동하는 데 있어서 제한 기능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을 보면은 스마트 시티의 문제점이 바로 이런 게 있는데, 지금 한국에서 시범 운행하고 있는 사례가 세종하고 부산이거든요. 대한민국 국가 스마트 시티가 어디냐? 그러면 세종에 스마트 시티가 있는데, 세종시 그 함강리, 합강리 일원에 인구 22,500명, 약 9,000세대 규모로 그 1조 4,800억 원을 투입해가지고 이 세종 스마트 시티를 세웠죠. 컨셉으로는 모빌리티, 헬스케어, 교육 이런 것들이 여기에 다 이루어져 있고, 2018년에 추진해서 2023년도에 시범 도시로 주민이 입주해서 이렇게 살고 있는 이 그림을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한국에 있는 세종 스마트 시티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에 있는 것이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 시티예요. 여기는 부산시 강서구 일원의 인구 8,500여 명이 약 3,380세대 규모로 약 2조 2천억 원을 투입해서 이 스마트 시티를 세웠죠. 컨셉으로는 산업 생태계, 친환경물 특화했고 4차 산업을 여기에서 기준으로 해서 시작한 스마트 시티입니다. 미래형 주거 공간을 실제 체험하면서 거주하는 리빙 랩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뭐냐면 업무시켜 생활하고 있다는 거예요. 입주시켜서, 여기에 입주시켜서 생활을 지금 하고 있다. 리빙 랩이라는 말은 입주시켜서 생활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에도 두 개의 스마트 시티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스마트 시티 사례를 보면은 이제 싱가포르인데요. 싱가포르에서는 이 디지털 트윈이라고 얘기하는데 가상 공간의 실물과 똑같은 물체를 쌍둥이 같이 만들어서 다양한 모의 시험, 시뮬레이션을 검증해 보는 기술인데, 지금 이 스마트 국가를 건설해 보자 이래 가지고 지금 하는데, 2014년 Smart Nation 프로젝트를 시작해서 2018년에 최고 스마트 시티로 선정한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싱가포르에.
그래서 이 리얼 싱가포르인데 핵심 모든 도시 인프라를 디지털 트윈으로 통합을 시킨 거예요. 이렇게 딱 통합을 시켜서 플랫폼을 구축하고, 그래서 지금은 세계 최고의 그 스마트 모빌리티 시스템을 구축하고, 차들이 여기 갔을 때 자율주행을 한다든지 대중교통, 버스, 택시 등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유사한 스마트 시티는 뭐 스페인 바르셀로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그 두바이 있죠, 두바이. 두바이에도 이런 스마트 국가 건설이 세워졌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 해외 스마트 시티 사례 가운데 중국 숭안 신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 New Area라고 하는 신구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게 이제 전 중국 지도자들의 상징 도시이기도 해요. 그 덩샤오핑의 선진 경제 특구였고 장쩌민의 상하이의 푸둥 신구였던 도시인데, 이제 일명 이제 시진핑의 도시라고 얘기해서 슝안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2017년 시진핑이 2035년까지 400조를 투입해서 서울의 3배 크기의 초대형 스마트 신도시 건설을 추진하는 것인데, 그 핵심이 뭐냐면 친환경 혁신 스마트, 그러니까 베이징의 기능을 분산시키는 일을 하겠다 해서 그걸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주요 인프라의 90% 이상이 스마트화해서 디지털 경제 비중을 80% 이상, 도시 면적의 70%를 녹지화하겠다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면 그 중국 슝안의 이게 이 신구에 이런 그 해외 스마트 시티를 이제 스마트 시티를 하고 있고요. 두바이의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의 가장 행복한 도시로 알려지고 있죠. 여기 가장 스마트한 행복한 도시 목표로 2021년도에 디지털청을 설치했고 그리고 추진했습니다. 핵심 내용이 뭐냐면 이 도시는 종이 없는 도시를 만들고 블록체인이 돼서 메타버스로 digital twin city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부 다 공유가 되어지고 메타버스 시대가 되어져서 이제 이 안에서 금융거래도 다 이루어지는 거죠. 납세, 민원, 결제 모든 행정 업무가 우리가 말하는 이 스마트 앱 요거 하나면 모든 행정 업무가 다 되고 카카오스크로 처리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든 데가 두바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시티 추진을 하다가 실패한 데가 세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캐나다고 하나는 일본이고 하나는 포르투갈이에요.
캐나다는 토론토의 미래도시 아이디어를 했는데 이제 구글 산하 이제 Sidewalk Lab이라고 해서 미래도시 IDA, 이게 아이디어 계획을 했는데 개발을 중단했습니다. 왜냐하면 표면상 중단 이유가 자금 부족이라고 그랬지만 실제로 해보니까 이게 개인정보가 침해가 되고 사생활 유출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사생활이. 그래서 데이터 수집 관리에 따른 그 개인정보 침해 그리고 사생활 유출 우려 이런 것 때문에 캐나다가 이 미래에 그 했던 이 스마트 시티를 중단해 버렸죠. 이게 그래서 캐나다는 개인정보 때문에 이것을 개인 침해한다든지 사생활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했고, 일본 스소노시 같은 데도 차세대형 그 근미래 도시를 세우다가 일본 그 시즈오카현 스소노시는 도요타와 연계해서 이제 거리를 조성하는 일을 하다가 폐지했습니다. 그 폐지 사유는 스마트 첨단 기술을 실제 시민 생활과 연결하여 적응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했고요. 또 시민들의 의지와 생활을 충분히 이해하고 이에 맞는 첨단 기술을 적응해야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래서 차세대형 근미래 도시를 일본 소시노시가 이거 하다가 일단은 폐지를 했어요. 폐지 사유는 이제 적용하기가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해가지고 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르투갈의 그 Plan IT Valley가 있는데 이 Plan IT Valley는 그 전 그 마이크로소프트 엔지니어인 포르투갈의 실리콘밸리가 구상을 했습니다. 근데 하다가 중단했거든요. 그 중단 이유가 뭐냐 하고 보니까 시민들의 의견과 기술 적용에 따른 결과를 충분히 검토하지 않고 진행했다. 그리고 첨단 기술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시민 생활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을 하기 위해서 기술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개인정보도 보호돼야 되는 건 물론이고 사생활도 지켜져야 되고 또 그 서민들의 생활, 또 시민들의 생활, 그리고 모든 것이 서로 유기체적으로 사람이 정서적이고 그 사람됨이 이루어지는 그런 도시가 돼야 되지 않겠냐. 기술만 가지고 선진화된 기술만 가지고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래서 중단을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제가 스마트 시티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그러나 아마 미래적으로는 스마트 시티가 추진될 것이라고 저는 봐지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깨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개인의 정보가 보장받고 지켜지는 그런 선진화된 도시를 만들 것인가를 구상하고 생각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장학일TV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